자, <clears throat> 칠과 음, 육십삼 번 가겠습니다. 육십삼 번. 육십삼 번. 오케이. 자, 어, 일단은 B를 좀 보면 기대했습니다. 얘가 뭐 해주기를. 자, to 안 붙여서 틀린 거고요. 그리고 to 했으니까 뒤엔 당연히 뭐 해야 돼? 예, 원형 써야죠. to와 ing를 동시에 쓸 수 없어요. 도와줬습니다. 잭을 하도록. 예, to 맞게 붙였네요. if인데 will 썼어. 예, 꺼지삼. 자, 그리고 나에게 보내달라고 말했다. 말했다를 우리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번에 배운 거는 tell. 그치? 과거형은 told. 이 말했다를 써야 돼요. 오형식. 부탁했다 나한테 그, 어, 뭐 하라고. 가입하라고. 이것도 맞았죠? A는 맞았는데 왜 그러냐면 선생님 여기 to 아니잖아요. 왜 to 안 썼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듣고 있다라는 표현은요. 원형이나 ing를 쓰는 좀 예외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음, to를 안 써도 되는 게 make, let, 시키다. have가 나왔을 때는 이 자리에 to를 안 쓰고 원형을 쓰는 거예요. 혹은 그거 있잖아. 막 누가 뭐 하는 걸 봤다, 누가 뭐 하는 걸 들었다. 그래서 보다 see랑 듣다 아까 그 hear, 예, 요거 나올 때는 요것도 원형을 쓰거나 내지는 추가적으로 하고 있는 중인 걸 봤다, 하고 있는 중인 걸 들었다 했을 때는 또 ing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음, to를 안 붙여도 된다. 음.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육십팔 번 갈게요. 육십팔, 칠십팔, 육십팔 번. 네, 여기 있습니다. 본문의 거 보면은 이 that 앞에 가 보면은 까마귀라는 명사가 있죠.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게 보면은 어떤 까마귀, 숲에서 살았던 까마귀. 그래가지고 앞에 이렇게 똑같이 명사가 있고 that이 나오면서 바로 동사가 나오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이게 주어였다는 얘기야. 이게 까마귀 he, 뭐 it이었다는 거죠, 원래가. 자, 그럼 앞에는 명사, 뒤에는 동사 바로 나오는 거 찾아볼게요. 명사 아니죠? 명사 맞죠? Place. 그렇죠. 친구는 친구는 어떤 친구? 그 농구를 졸라 잘하는 친구. 이런 식으로 명사 나오고 네, 동사 바로 이어지는 똑같은 구조. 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다음 음, 칠십팔 가겠습니다.
칠십팔. 자, 여기 보면은 예를 들면 영어로 뭐죠? 그치, for example 적어주세요. 그리고 그 늦은 밤의 여행자로부터 어, 얻은 그 패턴들. 그래서 뭐뭐로부터가 from이죠. 네, 다음. 그녀는 데이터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고객들로부터. 이때도, 이때도 from이죠. 알아내기 위해서 find out. 여기 나오시고요. 자, 그 다음 어, 최고의 스타일을 찾기 위해서 그 고객들을 위한, 일단은 for. 그렇죠? 그럼 뭐가 같이 그 엮어졌는지 아시겠죠? 네. 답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for your future. prepare for. 뭐뭐를 준비해라. prepare for your future. 네 미래를 대비해라. 오케이. for이 보니까 하나, 둘, 셋 보이시네요. 그쵸? 네, 정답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 자, 팔십사 번. 나는 필요해. 나는 원해. 네가 나를 도와주기를. 예, to 맞게 붙였네요. 자, 그러면 나머지가 틀렸다는 얘기인데 여기 보시면 팟이, 그러니까 화분이 만드는 거야, 만들어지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만들어지니까 is made from. 됐죠? 음. 자, 삼 번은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 패스. 충고했어요. 나에게 멈추라고. 근데 뭐가 빠져있지? 그렇지. to가 빠져있죠. 자, if 다음 일 쓰지 말라겠어? 쓰지 말라겠어? 그렇지. 여기는 쓰지 말라겠어요. 됐죠? 네, 다음. 다음 본문에 여기 보시면 음, 네, 문제는 이제 구십삼 번인데 구십삼 번에 여기 보면은 대답해 믿었다! 라는 뭐가 있죠? 그렇지, 동사가 있지. 동사. 그러면 똑같은 앞에 동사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 that이 똑같겠죠, 해석이. 자, 로봇? 동사 아니죠. 패스. You can see. 너는 알 수 있겠어? 오케이. 동사니까 일단 B는 정답. 자, D는 명사니까 탈락. People. 근데 여기 보시면 화분, 사물, 물건, 그 다음에 로봇, 물건. 근데 이상한 게 사람은 물건이 아닌데 that을 썼지. 그럼 이런 경우는 이, 자, 사람들에게 자, 보여줬다. 뭐라는 것을 음. 자, 이런 that은 조금 해석해 봐야 돼요.
오래된 물질이 어, 새로운 방식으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번에 아까 했던 그 C, D 나온 거 있죠. 음, 요거. 요거랑 같은 해석이 되네요. 선생님, 동사가 있었는다면서요? 네, 동사가 여기 있었긴 했는데 중간에 사람들에게라는 말이 들어간 것 뿐이죠. 그래서 혹시나 앞에 이렇게 사물이 나와야 되는데 사물이 나오지 않고 사람이 나오면 이거는 지금 아, show that 이었는데 사람들에게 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하니까 그럴 수도 있다. 좀 주의하세요. 네. people이 들어간 것 뿐이다. 오케이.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